안녕하세요. 베스트웰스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금호타이어입니다. 금호타이어는 매매 동향과 차트 분석 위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매매 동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한 달간 매매 동향을 살펴봤을 때 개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외국인들은 매수에 있어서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7월 24일부터 점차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관 또한 7월 24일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인 매수세로 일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들이 현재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세한 차트 상황은 다음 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차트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단기적 관점인 일봉 차트를 살펴봤을 때 2017년 5월달에 형성한 6,900원의 지지선을 7월달에도 잘 지지를 받고 단기 상승 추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추세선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 위에 있는 이 녹색 실선인 이 61선을 돌파하기 위한 그러한 시도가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태라면 조만간에 61선에 잘 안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만약 61선에 잘 안착을 하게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상승세가 나타나면서 주가 위에 있는 이 7,900원대 이 매도 매물대를 추가 돌파하기 위한 그러한 시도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이때는 주가 추이를 살피시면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는군요. 다음은 중기적 관점인 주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살펴봤을 때 최근에 상승폭이 왜 제한이 되고 있는지 그 이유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2016년 11월 달에 이 노란색 실선인 20주선을 큰 폭으로 이탈을 하면서 그 이후부터 이 부분에 강력하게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에 강력한 매도 매물대가 형성이 되면서 주가의 상승폭을 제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도 이 부분에 저항을 받고 주가가 흘러내리는 그러한 움직임을 나타냈는데요. 하지만 주가 아래 부분에 지지선이 잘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후에 다시 한 번 더 주가 위에 있는 이 20주선을 돌파하기 위한 그러한 시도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만약 이 20주선을 확실하게 돌파하면서 안착을 하게 된다면 매도 매물대를 모두 소화를 했다는 그런 의미와도 같기 때문에 차후 추가 상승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데요. 그때는 주가 추이를 살피시면서 접근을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만약 주가 아래 부근, 이 6,900원 부근에 이 지지라인 이 부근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추가 하락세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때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 관점인 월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살펴봤을 때 2015년도와 그리고 2016년도 2년에 걸쳐서 바닥을 다지는 그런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5,800원 부근에 저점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그 이후부터 주가 위에 있는 이 8,300원대 부근의 매도 매물대를 확실하게 돌파하기 위한 그러한 시도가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7월 달에도 이 8,300원 부근, 이 부근에 도달을 하는 그런 움직임을 나타냈으나 저항을 받고 주가가 밀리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추세라면 조만간 차후에 확실하게 8,300원 부근에 잘 안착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만약 이 8,300원 부근, 이 부분을 확실하게 돌파하여 안착을 하게 된다면 장기간에 걸쳐서 하락세가 진행된 만큼 확실한 추세 반전이 나타나면서 상승 추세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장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주가 아래 부분, 이 저점 지지라인 이 부분을 이탈을 하는지 그 여부를 살피시면서 접근을 하신다면 차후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군요. 지금까지 금호타이어에 대한 전반적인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 흐름을 나타내면서 양호한 추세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주가 위에 매도 매물대의 저항을 받고 상승폭이 제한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각각의 지지라인을 잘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는지 그 여부를 살피시면서 접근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군요. 베스트웰스의 적중률은 98%며 누적 수익률은 2048%를 돌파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베스트웰스를 친구 추가하시면 무료 추천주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문의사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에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